예, 오늘 설교 제목은 영광 vs 실패입니다. 예, 신앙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순간과 어떤 깊은 절망의 순간을 모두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때는 주님의 임재가 너무 생생해가지고 하늘문이 막 열린 것 같고, 어떤 때는 우리 믿음이 작아서 아무 일도 이루지 못하는 무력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 마태복음 십칠 장은 바로 그 산 위에서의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산 아래서의 인간들의 무력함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장입니다. 예수님은 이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동시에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는 눈과 십자가를 따르는 믿음. 그래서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깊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소주제는 변화산에서 드러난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오늘 본문의 그 첫 구절을 읽기 전에 저번 주일에 저희가 읽었던 그 마태복음 십육 장 마지막 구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내용이 이 십칠 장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예, 여기서 있는 사람 중이네요. 그죠? 예. 저번 주일 설교에서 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에 언급된 여기서 있는 사람은 뭐 당연히 문자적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들 가운데 죽기 전에 인자이신, 그러니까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왕권은 어떤 왕권일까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천국의 왕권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의 왕권입니다. 그렇다면 열두 명의 제자들 모두가 그 왕권을 보는 것이 아니고 아까 그 구절에 따르면 열두 명 중에 일부만 본다는 것을 분명히 언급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상징적으로 해석하기보다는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안전하십니다. 왜냐하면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을 상징적으로 해석하려다 보면은 자꾸 그 십육 장 이십칠 절에 언급된 예수님이 재림하는 것과 연관지어서 생각하게 되고, 그렇게 해석하게 될 경우에는 열두 제자들이 이미 육체적으로 지금 사망한 상태인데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의 말씀 자체가 논리적으로나 시간 순서상 전혀 앞뒤가 안 맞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주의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어떤 성경 구절은 분명히 상징적으로 해석해야 하지만 어떤 성경 구절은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하시는 것이 성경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시점에서 이 설교를 듣는 분들 가운데 그렇다면 성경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응? 코에 걸면 코걸이 이렇게 자유롭게 해석될 수 있는 것 아닌가라는 비판을 저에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러한 비판이 틀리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그 성경을 원칙하는, 해석하는 원칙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성경을 읽을 때 무조건 문자적으로만, 무조건 상징적으로만 해석하는 식의 양극단은 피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성경에서는 좌로나 우로로 이렇게 치우치지 말라라는 가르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성경을 읽고 해석할 때 저는 일 차적으로는 문자적 해석에 집중합니다. 그 이유는 성경을 읽을 때 모든 구절들을 상징적 해석으로 하게 되면은 성경 자체가 너무 어렵고 난해한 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를 이렇게 상징적으로 해석을 하려면 우선은 성경책을 읽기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기독교 교리들을 깊이 있게 공부해야만 합니다. 사실 과거 기독교 역사에서 이렇게 연구한 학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이 기독교 교리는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그래서 장로교, 뭐 침례교, 성결교, 감리교, 뭐 성공회, 동방정교회, 뭐 이런 등 개신교 내에서도 이 다양한 교파와 교단의 교리들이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심지어 종교개혁 시 루터파, 쯔빙글리파, 칼빈파 등으로 이 교리 측면에서는 예, 특정 주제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들이 존재합니다. 더 나아가 가톨릭도 성경을 해석하는 가톨릭 나름의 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목사지만 <laughs> 교리를 생각하면은 벌써부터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이 용인승리교회는 이제 제가 소속이 장로교다 보니까 장로교의 교리를 따르고 있습니다만, 제가 장로교에 속해 있다고 해서 이게 장로교 교리만 절대적으로 옳다고, 옳다고 이렇게 주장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왜냐하면은 장로교 안에서도 기본 골격은 칼빈주의를 기반으로 하지만 이 개혁파 신학에 따를지라도 이 각 교단별로 교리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 감리교, 장로교 이런 건 교파라고 하고요. 그 장로교 안에 뭐 합동, 대신 뭐 이런 거는 이제 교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의 해결책은 어, 성경을 읽을 때는 일 차적으로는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다가 어떤 특정 성경 구절에서 이 문자적 해석만 했을 때 그 성경이 쓰여진 역사적, 문화적 배경과 어긋나는 부분이 있거나 육십육 권 성경 내에서 다른 구절과 상반되는 내용으로 읽히거나 문자적인 해석으로 해당 구절의 내용에서 오류가 발생하거나 문자적 해석으로는 해당 구절의 내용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구절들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래서 그럴 때는 저는 상징적 해석을 시도합니다. 상징적 해석을 할 때 가급적 성경에 쓰여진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조회해서 파악하고 육십육 권의 성경 내에 다른 구절들과 비교 분석하는 작업을 거친 후에 다른 성경 구절에 근거하여 해석하거나 아니면 장로교 교리에 근거해서 그 문자적 해석이 어려운 성경 구절들을 해석합니다. 이 상징적 해석이라고 해서 제 개인적인 견해에 따라서 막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가급적 성경 안에서 유사하거나 반대되는 성경 구절들과 비교 분석하는 작업을 반드시 거치는데, 성경 안에서 해결이 되지 않을 때 이제 장로교 교리에 근거해서 성경을 해석하는 작업을 하는 것을 저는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용인승리교회가 다른 교단에 속해 있다면은 그 다른 교단의 교리에 따르겠지만 현재는 용인승리교회는 장로교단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게 장로교 교리에 입각해서 성경을 마지막에 해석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디까지나 상징적 해석을 하는 경우에만 그렇다는 것이지 성경 구절들을 장로교 교리라는 어떤 틀에 맞춰서 해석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좀 유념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걸 장황하게 설명드린 이유는 여러분들도 성경을 읽으실 때 이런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읽으시기를 권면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적어드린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 장로교 교리의 틀에 가두어서 읽게 되면은 성경보다 장로교 교리가 더 우위에 두는 이 완전 본말이 전도된, 앞뒤가 전도된 상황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만이 최고 권위를 가지고 있고 교리는 그저 참고할 뿐입니다. 예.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교리는 어디까지나 성경을 해석하는 보조적 수단에 불과하다는 점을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예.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을 말씀하시고 나서 육 일 후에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열두 명 중에 세 명 앞에서만 예수님이 변형이 되셨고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휘어진 영광스러운 장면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 예수님과 더불어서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였습니다. 얼마나 황홀했는지 베드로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해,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아멘.
베드로가 저는 말실수를 했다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저 같아도 그랬을 것 같거든요. 너무 영광스러우니까. 근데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그 모세는 최고의 인간 지도자였고 엘리야는 선지자 중에서도 최고의 선지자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오 절 육 절 한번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아멘. 예, 아멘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베드로가 그런 말을 했을 때 갑자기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어버렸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이 구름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직접 경험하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 현현하심, 임재를 직접 경험하게 되니까 이게 사람으로서 두려울 수밖에 없죠. 두려우니까 그들을 둘러싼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는데 그 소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말이 들립니다. 이 말을 들은 세 명의 제자들은 이 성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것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예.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직접 보게 되면 곧바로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으니 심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근데 마태복음 십칠 장 칠 절 팔 절 한번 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입니다. 예수님이 그 세 명의 제자들의 마음을 헤아리셔가지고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고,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니까 모세와 엘리야는 사라졌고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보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언급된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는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십팔 절을 상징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예수님이 천국의 왕이심을 보여준 사건이고, 베드로와 야, 야고보, 아, 죄송합니다. 요고보가 아니고 <laughs> 야고보, 그다음에 요한이 육체적으로 죽기 전에 그 왕권을 가지고 온 것을 본 자들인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이루신 거예요. 그 저 말씀을 하시고 육 일 만에 말씀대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예. 이 서기관들은 율법을 필사하고 그 해석하는 성경 전문가들로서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는 언급을 했다고 이렇게 제자들이 말하는데, 누구보다 먼저 엘리야가 와야 한다는 의미였을까요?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는 의미였습니다. 그죠? 그러나 여기서 주의할 것은 서기관들은 엘리야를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오류를 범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문자 그대로 구약시대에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는 것으로 이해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부분을 상징적으로 해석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즉 메시아는 예수님 당신이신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 엘리야로 상징되는 인물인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셨음을 이렇게 가르쳐 주신 거죠. 예. 이래서 성경을 읽을 때는 주의 깊게 읽어야 됩니다. 문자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부분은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고, 상징적으로 해석해야 하는 부분은 상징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성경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유념해야 하겠습니다. 이걸 잘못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하잖아요. 그죠? 네. 이 부분을 유념하지 않으면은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게 되어서 우리가 이단 교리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